이더리움 삼천 달러 아래로 이 십이월도 급락장이라는 주제로 들고 왔습니다. 이렇게 이더리움이 삼천 달러의 벽을 지키지 못하고 이천구백오십 달러 아래로 하락을 하고 했고요. 또 현재는 이천칠백구십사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큰 낙폭을 기록하면서 시장 분위기가 다시 한번 냉각이 되고 있습니다. 뉴스 비티씨에 따르면 이더리움은 삼천 달러 위에서 힘을 쓰지 못했고요. 이 차례로 이천구백오십 달러 그리고 이천구백 달러의 지지선을 모두 내주게 되면서 약세 흐름으로 전환을 했습니다. 이 특히 시간봉 기준에서는 가격을 지탱하고 있던 이천구백구십 달러 이 상승 추세선이 붕괴가 됐고요. 이 단기적인 조정이 보다는 이 구조적인 하방 압력으로 현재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기술적으로는 삼천오십이 달러 고점에서 이천팔백 달러 이하 이 저점까지 떨어진 구간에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이 되돌림조차 회복하지 못했습니다. 지금 이 시장이 보고 있는 일 차 분기점은 이천팔백팔십 달러고요. 그리고 핵심 저항선은 이천구백사십에서 이천구백육십 달러라고 합니다. 이 구간을 만약에 돌파한다면 분위기가 조금 달라질 것 같긴 합니다. 이 삼천 달러를 다시 한번 재진입을 하고 이후에 삼천오십 달러, 삼천백오십 달러까지 이 상단 목표가 단계적으로 열리게 됩니다. 하지만 당장 이 수준을 되찾기에는 아직까지 이 매수세는 약하다, 이런 분석이 많습니다. 반대로 이더리움이 이천구백육십 달러 이 위로 회복을 하지 못한다면 하락 흐름이 다시 한번 강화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. 만약에 이천팔백 지지선, 이 지지선이 완전히 무너지게 된다면 이 다음 구간은 이천칠백 달러 그리고 이천육백이십 달러 이렇게 하단이 연쇄적으로 열릴 수 있다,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은 단기적인 반등보다는 이 어디까지 내려가야 이 시장이 다시 한번 매수세를 끌어올 수 있는지 이 부분에 시장이 주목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앞으로 이더리움의 방향성은 어떻게 나아갈지 저희와 함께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.